아, 숨이 차. 좀만 쉬자. 아. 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오늘은 소류지 왔어요. 지금 찾아가는 소류지는 산속에 있는 소류지라서 짐을 최대한으로 줄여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낚싯대 요거 두 개 들고 왔고요. 받침대 두 개. 여기는 떡밥이랑 봉돌 뭐 이런 액세서리 있죠. 그거 들어있고. 진달래다. 올해 처음으로 본다. 진달래꽃이 활짝 폈구나. 나무에도 이제 새싹도 올라오는 것 같고요. 계곡물이 흘러야 되는 이곳에 물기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며칠 전에 비가 조금 왔었거든요. 근데 택도 없다. 비가 많이 와야 되겠구나. 오, 제비꽃도 있어. 물 있는 곳 발견. 가재야, 한번 얼굴 좀 보자. 꼬물꼬물거리는 거 감마루스라고 불리우는 엽새우입니다. 요런 게 있는 곳은 보통 가재가 살긴 하던데 오늘도 가재를 못 보는구나. 흙바닥이 막 이렇게 파여 있는 거 봐서는 멧돼지가 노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산속 저수지는 물이 살짝 말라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수심은 좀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소류지 갖고 계신 분 계시나요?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곳, 저만의 낚시터 이런 곳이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대충 규모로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40m, 여기에서 저쪽 끝에까지 한 60m라고 최대한으로 생각했을 때 46, 24, 2400평방미터, 그러면은 한 700평 정도 되는 건가? 크게 잡았을 때 한 700평 정도 되는, 이게 소류지 중에서는 그래도 작은 축에 속하는데, 아, 이거 개인적으로 만들려면은 어렵겠다. 그쵸? 새우 같은 거 있나? 와, 도롱뇽 알이다.
여기 속안에 올챙이 같이 보이죠? 좀만 있으면 깨어나겠구나. 산속에 저수지를 다니다 보면은 사실 도롱뇽 알은 쉽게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도롱뇽 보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알 낳을 때 그때나 좀 보이고 그 외에는 도롱뇽 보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곳에서 낚시도 하겠지만 오늘도 사각통발 하나 챙겨왔어요. 통발에다가 사용할 미끼는 다스리 사료고요. 조금만 넣자. 통발은 저기 나무가 쓰러져 있는 곳, 통발은 여기 은신처라고 생각되는 여기에다가 던져놨습니다. 작은 치어들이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그런 기온인데 물고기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따뜻해서 낚시하긴 좋은데 머리 위에 이 나무가 있습니다. 머리 위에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칸과 3.0칸 두 개를 던져놨는데 수심이 거의 3m? 엄청 깊죠? 바람도 안 불고 새소리도 들리고 거기다가 옆에는 꽃까지 있고 정말 힐링하는 기분이에요. 물이 또 엄청 맑아서 왠지 낮낚시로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밤낚시를 노려봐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곳에 보면은 고라니는 한 마리가 절로 후다닥 뛰어가는 건 봤거든요. 근데 혹시 멧돼지나 남쪽에 어떤 지역에 보면은 반달곰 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설마 여기는 곰은 없겠지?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계속 저쪽에 저 구석에서 좀 큰 물체가 움직이는 그 부스럭거림, 그게 들려요. 뭐 고라니겠지 하고는 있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laughs> 설마 곰은 아닐 거야. 여기가 지리산도 아니고. 해도 지고 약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소류지로 올 때 딱 보고 아, 물고기 안 잡힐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도 힐링하는 이 느낌으로 온 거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포기하기엔 이르죠. 포인트가 아까 전에 저쪽 끝이었거든요. 이쪽으로 옮겨볼게요.
톡톡 치는 그런 입질도 없습니다. 어쩌면은 여기 물을 쭉 빼서 물고기를 다 챙겨 가셨을 수도 있어요. 밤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밤낚시까지 해보도록 하죠. 일단 케미를 좀 꽂아 놓고 바람이 완전히 사라지고요. 고요합니다. 밥 먹어야겠다. 오늘은 사발면 하나 챙겨왔어요. 이런 산림지역에서는 불을 피울 수가 없잖아요. 보온병에다가 뜨거운 물도 챙겨왔습니다. 이거 끓여온 지 꽤 지났는데 아직 뜨거울라나 모르겠네. 식어 있을라나? 꽤 오래 지났는데. <laughs> 아직까지 김은 난다. 뜨거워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가 추워서 그런 거네. 끓는 물에 3분 기다려야 하니까 한 10분이면 되겠지 뭐. 라면이 익을 때까지 입질 한번 와라. 찌를 보면서 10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익었나? 익은 느낌이 아니라 불은 느낌인데? 미지근하다. 지금 기온이 쌀쌀하거든요. 그래도 미지근한 게 들어가니까 좀 풀리네요. 입질만 와라. 최대한 작게 만들어서 이거는 집에 가져가고 거기다가 커피 한 모금. 이제 밤낚시를 시작합니다. 저기다 통발 던진 거 확인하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잡히긴 잡혔네. 새우랑 참붕어네. 요 녀석은 미끼로 사용해 볼까요? 오른쪽에는 새우로, 왼쪽은 참붕어. 이제 미끼에 변화를 주었으니까 두고 보자고요. 옴개구리 소리가 나네. 저쪽에서 들리는데 한번 볼까?
여기는 옴개구리도 있고 도롱뇽이랑 같이 있네. 와, 이런 굴 속에 들어있구나. 이런 거 처음 본다. 한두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 있습니다. 요런 굴 안에는 도롱뇽이 한 마리씩 다 들어있네요. 저는 지금까지 도롱뇽이 물 속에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 물 바깥에서 생활하는구나. 가만히 있네. 우리나라에 서식하고 있는 양서류, 파충류는 모두 다 보호종이라서 얘를 잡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렸을 때는 북한산에서 도롱뇽 엄청 많이 잡았었는데 그때가 그립다. 박쥐도 날아다니고 나방 같은 거 잡아먹나 보다. 와우, 고라니 소리 봐라. 쩌렁쩌렁하네. 저기 멀리서 고라니가 꽥 하면은 이 근처에 있는 고라니가 꽥 하네요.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주고받는다. 참붕어에도 새우에도 입질이 없네요. 껌껌하고 고요하니까 잠이 올라고 하네. 잠이 깨려면은 입질이 와야 하는데 찌는 꼼짝도 안 하고 제 시선은 지금 하늘 별만 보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별똥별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엄청 조용하거든요. 근데 저기 물 건너편에서 뭔가 물 마시는 소리가 나지? 쩝쩝쩝쩝 거리면서. 후레쉬를 켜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입질이 없습니다. 이 녀석들은 놔줄게요. 가라. 밤낚시 기대했는데 아무런 입질도 없습니다. 산속에서 동물 뛰어다니는 소리만 들리고 힐링 정말 잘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이다, 귀신. 빨리 가야겠다. 헤드랜턴 배터리가 다 닳았어요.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다음에 뵐게요.